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까 사회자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실패를 딛고 일어선 사람들이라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실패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만은 그러나 실패를 한 사람들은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오직 성공만 하고 실패를 모르고 승승장구하신 분들은 가끔은 볼 수가 있지만 실패를 거듭하고 재기하려고 부단히 노력하시는 분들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보기도 하고 우리는 전해 듣기도 합니다. 어쩌든 이 실패라는 손님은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렇지 못한 삶의 언저리에서 산다는 자체가 두렵기도 하고 마음으로 피하고 만나고 싶지 않지만 그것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성공 그렇게 원하고 바라는 것이지만 우리들에게 성큼 다가오지 못하고 가진 노력을 심력을 다 기울여 보지만 자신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진 것 같은 그런 감을 느낄 때가 적지 않게 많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실패 실패를 거듭한 나머지 어렵사리 목적을 이루어 대성을 이루었다는 칭송을 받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자주 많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을 부러워하고 또한 그처럼 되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들인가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의 지나온 자취를 더듬어 보면은 성공했다고 큰 소리로 말하기보다는 실패한 경험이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부가 크고 꿈도 야무지고 비전도 대단하였는데 한두 번의 실패 또는 그 이상의 쓴 경험으로 말미암아 용기도 기백도 저돌적인 추동력도 다 접어버리고 의기소침한 이들이 적지 않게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 지고 살아가려면 우리는 무엇인가 도전을 하고 재기하는 어떤 분명하고 확고한 믿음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을 보시면 갈릴리 바닷가에 잔뼈가 굵고 온 베드로를 비롯한 수많은 어부들이 고기를 잡으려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도 허탕을 치고 돌아온 어부들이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나타나시어 배에 오르시어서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게 하시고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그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배를 깊은 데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요한복음 21장 6절에 보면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명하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껏 그물을 던져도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은 실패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도들입니다. 이분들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자라면서 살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기 잡는 데는 누구보다도 전문가들이고, 그 다음에 밤새껏 허탕을 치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때, 아무리 사람의 기술이 좋아도 그 다음에 경력이 많아도 실패할 수가 있고 허탕을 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실패를 하면은 실패하는 것만큼의 많은 후회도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실패한 이야기를 하나 실화를 들려드리면 반세기가 더 됐어요. 한 56년 전인가 제가 군에 있을 때 1969년도에 통신부대 그 360 병가를 받아가지고 경북 영일군 죽장면 보현산 통신기지 설치를 위해서 파견을 나갔는데, 그때 그 VHF라는 Very High Frequency라는 그런 고공통신을 우리가 그 기지를 건설하러 갔는데, 그때 마침 파견대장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모여서 의논한 결과 가진 돈은 없고, 그러면 우리가 내일 사냥 나가서 사냥을 해서 우리 파견대장님을 기쁘게 해드리자. 그래가지고 선임하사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명이 나가가지고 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 의논할 때는 돼지를 잡으면은 면유지를 불러가지고 잔치를 하고, 노루를 잡으면은 동네 유지를 불러서 다 잔치하고, 그 다음에 꽁이나 토끼를 잡으면 우리들끼리 잔치한다. 이렇게 다 아주 야무지게 작정을 하고 갔는데 아무것도 못 잡고 날이 저물어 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어서 날은 어두워가고 비상수사단으로 동네 달과 토끼를 총 없이 잡아갔습니다. 그러고 동네가 발칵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뭐 생일 잔치보다 초상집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실패를 하고 나면, 실수를 하고 나면 어떤 방법으로도 보완하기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경 인물, 수많은 인물 가운데 성공한 사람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실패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요.
그 성공한 사람으로서는 대체적으로 예를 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다윗, 기드온, 베드로, 바울, 디모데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려운 과정을 거쳤지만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실패한 사람으로는 대체적으로 대표 인물을 치라면 누굴 쓸 수 있느냐? 아담, 가인, 바로, 아간, 사울, 삼손, 가룟유다, 삽비라, 아나니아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실패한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바는 성경에서 말하는 실패한 사람이라고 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았거나 불신앙적으로 죄만 범하고 세상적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성공적으로 산 사람도 철저하고 완벽한 믿음의 생활을 한 사람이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그들도 실수하고 때로는 죄를 범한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성공한 것은 어떤 연유에서인지, 그들이 실패한 사람들은 무슨 원인인지를 바로 알아야 우리가 그것을 우리 삶의 교훈을 삼고 나아가자는 것을 오늘 말씀의 주제된 내용입니다. 첫째, 사람은 누구나 실패할 수 있어요. 누구나 누구든지 때를 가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지 실패할 가능성을 우리는 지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실패한 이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옛 직업을 찾아 어부로 나가 고기를 잡는 것을 저들의 생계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라고 했습니다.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자 그들의 기대와 꿈이 수포로 돌아가 버렸고 따라다니던 이들은 주인 잃은 나귀가 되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긴 했지만 더 이상의 베드로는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고기 잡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됨을 우리는 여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든 실패할 수가 있고 실수할 수 있기에 포기하거나 체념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고, 혹여 그럴 수밖에 없을 때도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록 갈릴리 바닷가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지만 밤새도록 노력하여도 소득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숙련된 사람들이고 많은 경력을 가지고 있어도 실패할 수가 있고 소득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실패가 용기를 잃게 하고 실패가 포기를 재촉하기도 하고 실패가 의욕을 상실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실패를 원하거나 패배를 자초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성공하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런데도 실패할 수가 있고 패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알기는 베드로처럼 열심히 있고 뜨거운 사명감을 가진 사람이 많지 않지만 베드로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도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 그물을 내려도 허탕을 치는 것도 그것은 실패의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믿음에서 벗어나 세속적으로 살아갈 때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것들이 형통하게 되어지는 경우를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함께 무너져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할 때 도마, 나다나엘, 요한, 야고보 외의 두 제자도 함께 같이 가겠다고 따라 나섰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장사하다가도 미치게 되면 본전 생각이 나듯이 믿음 안에서 살던 사람이 믿음에서 벗어나게 되어지면요, 옛 생각을 하게 되고 믿지 않을 때 속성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교회에 안 나오면은 뭐가 큰 일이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더 비참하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직업이, 경제가, 세속적인 습성이, 육신적인 욕망이 주님을 멀리하게 하고 믿음과 거리를 두게 하는 경우도 적지 않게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라고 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아무 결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에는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했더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라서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실패의 원인은 우리가 베드로 일행을 보면서 하나 느끼는 것은 사명감을 저버리고 인간적으로 생각하여 행동하며 비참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사의 직분이 가벼운 것 같습니까? 성도라는 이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까? 그렇지만은 우리 본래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가져야 될 자리를 우리가 벗어나게 되면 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패는 실패 자체가 사람을 힘들게 하지만 그보다 더 용기와 패기와 저력과 비전을 손털게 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실패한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성공합니다. 따라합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그러면은 그게 회복이 될 수가, 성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실패, 실수 아무나 누구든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것이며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모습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배울 수가 있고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들이 도망친 사람들이고 비록 실패한 무리들이지만은 예수님이 디베랴 바닷가에 찾아오셨을 때입니다. 두 배가 있는데 어부들은 그물을 싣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앉으시어 말씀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배웠습니다. 비록 사명을 버리고 고향으로 온 사람들이지만은 주님께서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게 하라고 하셨을 때 그때 그대로 순종하고 배를 육지에서 거리가 있게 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실 때 주의 가르침을 다 받으시는 그런 분들이 바로 여기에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21장 4절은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셨습니다. 그 다음 21장 6절에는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 했습니다. 여러분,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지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는지, 왜 누가복음에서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요한복음에서는 왜 오른편에 던지라고 했느냐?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여러분, 오른편에 깊은 곳이 있을 수가 있고 깊은 곳이 오른편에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기 본 입장에서 한 이야기. 성경이 틀린 것이 아니고 이 고기 잡는 어부들이 경험상으로, 자기들의 경험상으로 볼 때는 납득이 안 되는 말이지만은 저들의 경험이나 노하우 등을 접어두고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게 이 제자들의 고백이에요. 밤새도록 우리가 잡아봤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그러나 말씀에 의지해서 저희가 다시 그물을 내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 앞에서는 자신의 경력이나 실력이나 실적이나 공적이나 노하우 등은 전혀 용납되지 않으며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신앙인의 특성이고 신앙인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깊은 물이나 오른편에 관계없이 주께서 시킨 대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쳐도 수확이 없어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모습이 아니면 일고의 여지가 없는 이 말씀의 내용이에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 한마디가 믿음의 생명력이요 신앙인의 증거요 우리의 과오를 눈 녹듯이 녹이게 하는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했는 것이 있을지라도 주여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행동하겠습니다, 말하겠습니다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깨닫는 것이 있는 부분이 있을 적마다 그때 자기를 돌아보면서 주여 내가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요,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내릴 때 깊은 곳 낮은 곳에 어디에 안 내렸겠어요? 어디를 안 겠으면 배의 오른편인 좌편이든 가리지 않고 그물을 내렸으리라고 생각하신다는 말씀에 의지한 결단이 아니며 전혀 불가능한 일을 베드로 일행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저력, 순종의 믿음이라는 힘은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변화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실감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자존심이나 명예나 위신이나 이런 것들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 깨뜨리거나 바꿀 수가 없지만 오직 말씀에 의지한 믿음으로만이 깨뜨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존심, 명예, 위신 이런 것이 다른 것은 깨어지지 않아요. 단지 말씀에 의지해서만이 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점점 진하게 느껴진 것은 부정적인 생각을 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불평하는 마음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안 된다고 하기 전에 한번 해보자는 마음을 가지는 거고, 없는 것에 비관하기보다는 가진 것에 감사하는 이런 습성이 우리 마음에 자신도 모르게 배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모릅니다. 여러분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나 역시도 언젠가는 가야 한다고 생각할 때, 아, 내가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잘 믿어야 되겠구나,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사실이죠. 세 번째로, 실패를 딛고 믿음으로 일어선 결과가 어떤 것이냐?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못 되기 때문에 언제든 실수하고 누구든 실패하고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죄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하고 믿음에 붙잡혀 있지 아니하면, 그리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세속화 인간화가 되거나 아니면 믿음의 변절자가 얼마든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 일행이 갈릴리 바닷가에 왔을 때 주님께서 그 바다에 찾아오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가 때를 따라 마음을 닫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깊은 곳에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시는 아마 그때가 올 거예요. 오늘 본문 5장 6절에 보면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느니라. 여기에 그렇게 하니라. 그렇게 하는 건 어떻게 한다는 말입니까? 이 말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말씀에 의지하니, 그렇게 하니 두 배에 가득 채워질 수 있는 장일 정도의 많은 고기를 잡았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1절에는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여러분도 같이 있을 거예요. 모나미 볼펜에 보면은 153이 있어요. 153이라는 것이 이 모나미 볼펜에 여기에 있는 153마리 물고기 잡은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여 한 마리도 못 잡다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릴 때 153마리를 잡은 것을 것처럼 이 모나미 볼펜에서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를 바라면서 그런 153을 쓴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실패는 성공으로, 패배에서는 승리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좌절에서 새 힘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미국 남가주 대학에서 40년간 교수 재직 생활한 골든 박사는 다음과 같은 사례를 발표를 했어요. 자기가 가르친 제자 중에서 성공한 사람의 사례로 어떤 것이냐면, 첫째는 성공한 사람은 걸음걸이가 빠르다는 거예요. 게으르지 않다는 뜻이에요. 둘째는 언제나 강의실 앞자리를 차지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열심과 간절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셋째는 강의할 때 시선을 집중한다는 거예요. 곁눈 팔찌하고 집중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넷째는 항상 미소를 지낸다는 겁니다. 웃는 얼굴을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째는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자기네 있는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는 걸음걸이가 빠르다. 부지런하다는 뜻이고, 두 번째는 언제든 어디에 가든지 앞자리에 앉는다는 거. 그 다음에 시선을 집중한다는 거. 세 번째. 네 번째는 항상 미소를 지낸다는 거. 다섯 번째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거. 이런 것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의 제목을 실패를 딛고 일어선 사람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 누구든 아무나 언제든 어디서든 실패할 수가 있고 세속과 인간화 신앙의 변절자가 될 수 있으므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믿음으로 살아내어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품위를 유지하고 구별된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나의 경험이나 나의 경륜이나 자신의 지식이나 노하우나 장비나 인간미나 노련미나 젊은이가 가지고 있는 해박한 아이디어, 주님 앞에는 그게 무용지물이라는 불과하고 말씀만 하옵소서 하라는, 지난밤에는 실패했을지라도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린다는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백이 되어질 때, 이럴 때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가 있고 성공할 수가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천하는 사람으로 살아내는 길신교회 성도 여러분에 대해서 장년, 청년, 소년, 소녀, 유년, 유치, 노년, 태아까지 되어서 살아간다면 위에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주께서 축복을 내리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의 주변 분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좀 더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 수 있느냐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그것을 신앙으로 실천해 볼 수 있고, 교회에 봉사할 때 아니면 전도할 때 무엇하든지 좀 더 말씀대로 실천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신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가 비록 실패가 있어도 지금까지 잘해내지 못한 자신이지만 이제부터라도 추스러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